자, 6개 정도의 스텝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는 일단 여러분 자료를 준비해야 되는데 반드시 스크립트와 음성 파일이 있는 자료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아니면 뭐 영상도 좋아요. 나의 레벨에 맞는 책이 있다면 이 책이 오디오북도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필요해요. 아니면 미드가 있다면 미드의 스크립트를 찾아야 되는 거죠. 또 유명인의 연설이나 뭐 인터뷰 스크립트 이런 것들을 미리 구글링해서 찾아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오디오북 같은 경우에는 Audible이라는 어플리케이션도 있고요. 여러 개의 어플리케이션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구글에다가 책 이름을 치고 그 다음에 audiobook이라고 치면 아마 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찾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미드나 영화의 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스크립트가 있는지 찾아보실 수 있는 사이트가 있다고 하니까 제가 더보기에다가 남겨놓을게요. 그래서 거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명인의 인터뷰나 연설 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구글에다가 이렇게 쳐주세요. 유명인의 이름을 치고 예를 들어서 스티브 잡스의 뭐 스탠포드 스피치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러면 스티브 잡스 그리고 스탠포드 스피치 그리고 스크립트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드 같은 경우에는 너무 전문적인 거나 평소 일상 대화 좀 먼 그런 미드의 장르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너무 슬랭들이 많다거나 이런 것도 우리가 언제 그런 슬랭 써보겠어. 그래서 가벼운 일상회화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프렌즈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렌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영어 같은 그런 약간은 포멀한 그런 표현들은 넷플릭스의 볼드타입이라는 미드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좀 잘라서 항상 시리즈로 조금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볼드타입이라는 미드 추천도 드리고요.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인턴 정도. 근데 인턴에도 다 영화를 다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중에 나한테 내가 말할 법한 그런 문장들, 좀 쉬운 문장들 있잖아요. 그런 문장들만 뽑아가지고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어쨌든 첫 번째 스크립트와 음성 파일 반드시 필요하다. 자, 이제 분량을 정할 거예요. 분량은 한 씬만 되더라도 정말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맥시멈 10줄 정도, 한 5줄에서 10줄 정도의 분량만 오늘 그냥 해야겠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너무 막 한 씬 막 몇 장, 막 A4 용지 한 장 다 오늘 해버리겠어 이러면 너무 힘들어져. 그리고 막 몇 시간씩 걸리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막 한 20, 30분 정도만 잡고 매일같이 그 소리에 노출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길게 하지 말고 5문장에서 10문장 정도의 분량이면 좋다. 자, 이제 스크립트를 펼치고 오디오까지 켰으면, 내지는 영상까지 켰으면 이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스텝들이니까 꼭 잘 들으세요. 자, 첫 번째, 처음엔 그냥 들어요. 스크립트 같은 거 보지 말고 그냥 영상이나 음성 파일이 있으면 그냥 들으세요. 어느 정도의 분량, 몇 초 안 될 거예요. 5줄에서 10줄 분량이면 한 10초 정도? 그 정도 분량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한 두세 번 정도 들어보세요. 무슨 내용이었을까? 유추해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스크립트를 보고 아, 내가 방금 들었었던 그 표현이 지금 이 문장이었구나. 알고 보니까 내가 아는 표현이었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좀 따져보는 거죠. 그래서 문장 구조를 좀 분석해 주세요. 그리고 모르는 단어 있으면 찾아주고. 아, 그리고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강세를 모르겠다 이런 단어가 있다면 구글에다가 단어를 치고 나서 뒤에 pronunciation이라고 치세요. 그러면 어떻게 발음해 주는지 다 나옵니다. 자, 볼게요. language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어디에다 강세를 주는지 어떻게 소리 내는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language 그 다음에 pronunciation 이렇게 치는 거죠. 자, 이걸 탁 치니까 입 모양도 보이고 아래 느림 버튼 이런 것도 보이죠? 그래서 느림 버튼을 누르면 원래 발음보다 조금 더 느리게 정확하게 들을 수 있다. 그리고 얘 보니까 음절이 거의 두 개예요. language, language. 그래서 language 하면 안 된다라는 걸 여기서 알 수 있죠. 그리고 강세는 좀 두껍게 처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language, languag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단어에 어디에 강세를 주는지 찾아보고 나서는 자, 이제 쉐도잉을 할 건데 이 사람의 숨소리, 톤, 발음, 억양, 그 다음에 강세 이 모든 것을 다 똑같이 따라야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있는 그대로 흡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스크립트를 딱 보면 내가 수십 년간 발음했었던 그 발음이 그냥 떠오르지 이 사람이 얘기했었던 발음이 바로 나한테 흡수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보면서 뭘 할 거냐? 첫째, 의미 단위로 끊어 있는 표시를 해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스피커가 쉬어 말할 때 잠깐 쉬거나 목소리 톤이 내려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런 표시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문장 안에서 단어, 어떤 단어에 중요한 핵심 단어에 강세를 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제 강세를 좀 체크를 해준 거죠. 빨간색으로 칠한다던가 단어 위에다가 이렇게 체크를 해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보면 연습하다 보시면 알겠지만 영어 억양이 굉장히 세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혼자 말하는 것처럼 억양이 안 느껴지지? 강세를 주지 않는 것 같지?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말할 때 목소리의 높낮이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평소에 말할 때. 그래서 어떻게 강세를 주면 되느냐? 문장에서 중요한 핵심 단어는 앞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강세를 주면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좀 이따가 우리 같이 할 거니까 느낌만 받아가세요. 그러니까 앞으로 밀듯이 강세 주면 된다. 그러니까 thank you가 아니라 thank you. Thank you 안 되고 thank you. 앞으로 미는 거예요. Thank you. Alright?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안 들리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내 문장에는 분명히 지금 관사 a가 있는데 내지는 뭐 that가 있는데 왜 걔가 안 들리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너무 집착하지 말아요. 그 단어가 중요하지 않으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들리는 그 소리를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려고 노력하시는 게 필요하지 왜 이 단어 안 들리는데 왜 이거 얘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들리는 거 집착하지 않기. 자, 이제 끊어읽기 표시도 됐고 어느 단어에 강세를 줘야 되는지도 알겠고 그 단어의 강세까지 구글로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얘를 수십 번 따라하는 거예요. 될 때까지. 근데 따라할 때 중요한 게 뭐냐? 그냥 1배속으로 하면 절대 이 사람 소리를 따라갈 수가 없어. 네이티브 소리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0.75배속, 0.65배속 막 이렇게 돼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한 0.6에서 7 정도가 적당히 소리가 끝 찢어지지 않고 잘 좀 들리는, 좀 사이 소리들까지 들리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0.65 아니면 0.75배속 정도로 세팅해 놓고 쉐도잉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1배속으로 연습하면 멘탈에 해로워요. 부담스럽고 안 돼, 잘 안 되니까 포기하게 되니까 천천히 또렷하게 하는 거를 먼저 연습하고 나서 그 다음에 1배속으로 가시면 돼요. 자, 그렇게 수십 번 따라해서 얘가 내 걸로 됐어. 5줄 정도 하는 거예요. 많이 해도 하지 마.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래서 요 정도 문장을 수십 번 따라해서 말하다 보면 처음에는 못 느꼈었던 어떤 사이 소리들 이런 것들이 또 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들으면서 또 말하면서 그 재미를 찾아내야 되는데. 찾아야 돼. 재미있어. 하다 보면 재밌어요, 여러분. 저도 꾸준하게 미드를 보거나 어떤 스피치 같은 거 보면 꾸준하게 계속 그렇게 연습해요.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이 제일 중요해. 다 중요하지 뭐. 그지? 응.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데 뭐냐 하면 내가 방금 따라서 말했었던 걸 핸드폰으로 녹음을 해야 돼요. 오디오 겹치지 않게 오디오 스피커로 틀어놓고 하면 안 되고 그냥 내 목소리로만 따라서 녹음을 해보세요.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녹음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생짜로 읽으면서 녹음해도 되는데 들으면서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뭐 어쨌든 그건 상관없어요. 녹음을 해놓고 내 목소리를 반드시 들어봐야 돼요. 이거 안 하면 연습한 거 다 말짱 헛거예요. 내가 이렇게 소리를 냈을 때 이 소리가 제3자 입장에서 나오는구나 들리는구나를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주는 연습이 돼야 이 발음이 이 발음이 맞다, 내가 이 발음을 냈을 때 요게 잘 나오는구나 안 나오는구나가 판단이 가능해요. 그래서 손발 오그라들더라도 반드시 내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보기. 걔가 제일 중요해요. 다음 영상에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사용해서 어떻게 쉐도잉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 간단하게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거 한 문장만 저랑 같이 쉐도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영상만 보는 거예요. 두 번 들려드릴게요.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his situation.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his situation.
이제 스크립트를 보는 거예요. 자, 스크립트를 봤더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the situation. 만약에 벨기에라는 단어가 아, 요렇게 발음됐구나. 따로 발음을 찾아보고 싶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구글로 벨기에를 쳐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 사람이 지금 발음 정확하게 해주고 있으니까 요거 그냥 따라서 하셔도 좋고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여러 번 들어보면서 어디에다 이 사람이 강세를 줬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자, 어느 단어에다 강세를 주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his situation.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his situation.
어떠세요? 이 단어들 잘 들으셨나요? 지금 여러분이 들으신 건 다 0.75배속이세요. 자, 그러면 그대로 따라하겠습니다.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the situation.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the situation. 잘 들어보면 이 his나 in, and, his 얘네들 잘 안 들리고 나머지 중요한 키워드들만 잘 들리죠. 그래서 강세를 줄 때 he calls his cousin 이게 아니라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앞으로 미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강세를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단어는 거의 없어지는 듯이 힘 빼고 말하기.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the situation. 여기도 explains 이런 식으로 연음 처리가 되는데요. 연음 처리되는 거 참고하셔서 이게 연음 때문에 이렇게 됐다 안 됐다를 굳이 분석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따라서 연습해 주세요. 자, 여러 번 연습하시는 거예요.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the situation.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the situation. 여기 explains s 같은 거 빼먹으시면 안 돼요. 절대 정확하게 따라하기. 이렇게 연습하시고 나서 이제 녹음을 하시는 거예요. 핸드폰에다가. He calls his cousin in Belgium and explains the situation. 얘를 이제 녹음을 해서 들어보는 거죠. 들어보고 아, 내가 지금 이 남자가 얘기했었던 소리랑 이렇게 다르게 얘기하고 있구나. 아, 요거 고쳐야겠다. 그래서 다시 연습하고 다시 연습하고. 요렇게 한 문장만 가지고도 뭐 5분 이렇게 걸릴 수 있어요. 시간 너무 오래 걸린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에 이렇게 한 3문장에서 5문장, 길면 10문장 요 정도만 공부하세요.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게 이제 생소하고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고 그리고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뭐 이럴 수 있지만 여러분 어차피 쉽게 인생에서 얻어지는 게 없잖아요. 그죠? 어차피 할 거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enjoy the ride 합시다. 다음번에는 이 방법을 써서 훈련하는 영상 담아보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